안녕하세요. 운동하셨어요. 오늘은 골로프킨의 파워잽과 나오야의 파워잽을 비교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로프킨의 파워잽을 정석적인 기본적인 체중 이동하면서 치는 파워잽을 보셨고, 나오야의 파워잽을 회전을 주면서 임팩트 주는 그런 펀치로 보셨어요. 저도 어떤 펀치인지는 대충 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 <laughs> 질문하신 거랑 틀릴 수도 있는데 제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골로프킨 파워잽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정석적인 체중 이동을 통한 파워잽이 되겠죠. 근데 보시면은 마치 회전을 주듯이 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펀치가 있어요. 어떤 펀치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잘 표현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미묘하게 다르죠. 처음 했던 거는 이런 자세였고 두 번째 거는 이런 자세였어요. 이거 보고 회전을 주면서 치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회전을 주면서 친다고 생각하면은 어려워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첫 번째 펀치는 거리가 잡힌 상태에서 파워잽 들어간 거고, 두 번째 펀치는 좀 더 깊숙하게 좀 더 먼 상대방을 맞추려다 보니까 몸이 틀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뭐 회전을 줘가지고 더 뭐 타격을 강하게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는 직접 샌드백 쳐보시면 돼요. 샌드백에 거리 맞춰놓고 파워잽 치는 이 자세랑 거리를 좀 더 멀리 뺀 상태에서 샌드백 맞춘다 그러면은, 그래서 지금 펀치는 어딜 뭐 틀어서 회전을 시켜서 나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멀리 있는 상대방을 맞추기 위해서 길게 뻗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는 나오야가 진짜로 회전을 주면서 임팩트 주는 펀치인데 제가 뚱뚱해가지고 잘 <laughs> 표현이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메커니즘은 첫 번째 했던 파워잽과 똑같아요. 뒷발을 밀어주면서 앞으로 체중 보내는 거 똑같죠. 그런데 여기서 다른 점이 뒷발을 밀어주면서 앞발이 살짝 뜨죠. 이 상태에서 앞발, 골반, 어깨를 틀어주면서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죠. 틀어주면서 딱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각을 보시려면은 제자리에서 몸을 살짝 뒤로 한 상태에서 앞발하고 골반하고 어깨를 틀어주면서 이 감각 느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몸을 좀 움직이면서 앞으로 보내준다. 뒷발을 통해서 앞으로 보내준다. 보내주면서 쿡 찍는다. 그런 느낌. 보시면 이게 지난번에 파워잽의 뭐 원리, 체중이동, 회전 그 VS 한 거 있죠. 그거 보시면은 거기서 나온 펀치는 앞발을 고정 상태, 땅에 붙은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체중 이동이 반대로 갑니다. 잽은 앞으로 가는데 체중 이동 반대되니까 힘이 안 실리겠죠. 그런데 지금 나오야의 회전 임팩트 펀치는 뒷발이 밀어주면서 몸이 앞으로 가죠. 체중 이동이 앞으로 가죠. 거기다가 회전 주죠. 앞발 쪽에. 앞발 쪽에 회전 주면서 딱 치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그런 잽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강하고 빠른 공격인데 단점이 좀 몇 개 있어요. 보시면은 이거 하면서 툭 치는 거 좀 어렵겠죠. 몸이 회전되면서 엉켰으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툭 치는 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단타로 많이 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공격거리가 기본적인 파워잽보다는 짧죠. 기본적인 파워잽은 스텝 그 자체로 바로 나가는데 지금 이 잽은 막히죠. 앞발이 막기 때문에 좀 더 멀리 가지 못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체력 소모죠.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제가 뭐 88kg가 <laughs> 뚱땡이라 가지고 잘 못한다고. 보시면 몸을 털어주면서 완전 회전을 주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심해요. 그리고 회전 주면서 이렇게 살이 많고 근육이 많으면은 몸이 털리겠죠. 그만큼 좀 느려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골로프킨의 정석적인 파워잽, 그리고 나오야의 회전 주면서 임팩트 주는 파워잽, 그거 두 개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질문자님이 질문하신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이렇게 봤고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